몰라서 못 받는 복지금 얼마나 될까? 2025년부터 달라지는 복지정책 TOP5, 해당되면 무조건 신청하세요. 정보를 몰라서 신청기간을 놓쳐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놓친 적 있지 않으셨나요? 오늘은 2025년부터 달라지는 복지정책 중 꼭 챙겨야 할 핵심 5가지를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부모급여입니다. 2024년에 처음 도입된 이 제도는 영세 아동을 양육 중인 가정에 최대 월 100만 원을 지원하는 제도죠. 2025년에도 이 지원금은 동일하게 지급됩니다. 만 0세 아동 월 100만 원, 만 1세 아동 월 50만 원. 어린이집에 보내는 경우에는 바우처 형태로 지급된다는 점. 직접 신청하지 않으면 자동 지급되지 않으니 출산 직후 꼭 복지로 또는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세요. 두 번째는 기초연금입니다. 65세 이상 어르신에게 매달 지급되는 노후지원금이죠. 2024년엔 최대 월 32만 원이었지만 2025년엔 최대 40만 원으로 인상될 예정이에요. 단독 가구와 부부 가구 각각 소득 기준에 따라 지급액이 달라지며 소득 하위 70% 이내가 대상입니다. 부모님이 해당되신다면 주민센터나 복지로에서 꼭 확인해 보세요. 세 번째는 청년도약계좌입니다. 청년들이 5천만 원까지 모을 수 있는 저축 제도죠. 월 최대 70만 원까지 납입 시 5년 뒤 최대 5천만 원 수령 가능. 2024년 한시적 운영이었지만 2025년까지 신청 기간이 연장됩니다. 대상은 만 19세에서 34세, 연소득 7,500만 원 이하의 근로청년입니다. 자녀가 해당된다면 꼭 알려주세요. 네 번째는 경력 단절 여성 지원 정책입니다. 경력이 끊긴 여성의 재취업을 돕는 제도죠. 2025년부터 더 확대됩니다. 국비 직업훈련, 재취업 바우처 최대 150만 원, 일자리 연계 서비스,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를 통해 상담과 프로그램 참여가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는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 확대입니다. 중증장애인 대상 24시간 돌봄이 확대 추진됩니다. 발달장애인, 중증 신체장애인 중심으로 지원 시간이 확대되고 지역 돌봄 공백도 줄어듭니다.
해당되신다면 활동지원 서비스 신청 여부 꼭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2025년부터 달라지는 복지정책 Top5를 정리해드렸습니다. 이 중에서 본인 또는 가족이 해당되는 제도가 있었나요? 몰라서 못 받는 일이 없도록 오늘 내용 꼭 저장하시고 주변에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놓치기 쉬운 지원금 탑3를 알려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숨은 혜택, 알고 받는 사람이 이깁니다. 매일 가볍게.